국내 최대 규모의 세탁 공장 대표가 됐는데요. 명인이 화재 세탁 일인자가 된 특별한 노하우가 또 있다고 합니다.
한두 번 정도도 공정을 거쳐갖고 이제 고객분들 손으로 돌아갈 준비하고 있는 그런 옷들입니다. 네. 아직 조금 더 공정이 남았어요. 잔류 냄새가 좀 있어갖고.
냄새가 이렇게 나요?
아니, 많이는 안 나는데 아직 마지막 공정이 남았거든요. 그거까지 하면 깨끗하게 나올 겁니다. 네.
그렇게 꼼꼼하게 세탁을 해도 빠지지 않는 냄새를 어떻게 뺀다는 거죠? 일단 그 노하우를 밝혀내기 위해 공장 가장 깊숙한 곳에 위치한 의문의 공간으로 향했는데요. 좁은 공간을 채우기 시작하는 세탁물들. 아니, 여긴 대체 뭐하는 곳인가요?
화재 특수 세탁의 핵심 기술, 네. 키포인트입니다, 이게. 요 안에 들어갔다 나오면 그 화재 냄새 그 입자들이 그 냄새 나지 않는 입자로 분해돼서 그 옷이 그 냄새가 싹 제거돼서 나오거든요.
문에 달린 이 기계들이 그 어마어마한 기술의 실체라고 합니다. 기계를 설정한 뒤 문을 걸어 잠그고 네 시간 타이머를 돌리는데요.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카메라를 설치한 뒤 지켜보기로 했습니다. 잠시 후 기계에서 뿌연 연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서서히 옷 사이사이를 비집고 들어가기 시작하는 연기. 그런데 이 연기 외에는 딱히 특이한 점은 없어 보이는데요. 정말 이대로 둔다고 냄새가 빠지긴 하는 걸까요? 그로부터 네 시간 후 물고기들이 신나게 노니는 동안 완성된 작업. 마지막 공정 과정을 거친 세탁물들이 줄지어 빠져나오는데요. 들어가기 전과 별다른 변화는 찾아볼 수 없는 세탁물들. 냄새가 빠졌는지 확실히 체크하기 위해 다시 한번 냄새를 맡아보는데요. 명인, 냄새 나나요? 어떤가요? 괜찮아요?
음, 잘 나왔네요. 네.
진짜 잘 나왔어요?
네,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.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
자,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
물론 화재 세탁 명인을 믿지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확인할 건 확실히 확인하고 넘어가야겠죠? 마스크까지 벗고 냄새를 맡기 시작하는데요. 놀람 가득한 제작진의 표정. 어때요? 냄새 진짜 다 빠졌어요? 잘 맡아봐요.
오, 냄새가 그 좋은 냄새, 세제 그 이쁜 <laughs> 냄새가 나요. 오,
더욱 놀라운 것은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것. 한 차례 더 탈취 과정을 거쳐야 최종적으로 고객에게 돌아갈 옷이 완성된다고 하는데요. 이 정도면 냄새에 집착하는 수준 아닌가요?
음, 안 되면 될 때까지 해서 어, 최대한 냄새를 제거하는 게 저희가 할 일이고, 대부분 다 성공적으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성공적으로 지금까지 출고가 됐습니다.